안녕하세요. 자, 보자. 우리 윤수, 준상이, 연민이, 예성이, 이찬이. 그죠? 열심히 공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열심히 공부해야죠. 그지? 오늘도 확진자가 900명에 가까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격상이 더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조금 더, 만날 수는 없지만은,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자주자주 만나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고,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그리고 또 그 모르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도 이렇게 질문 체크, 그 문제풀이 동영상을 넣어주고, 그렇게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교류가 되는 그런 수업이 되었으면 해요. 오늘은 이제 쎈 2상, 그죠? 1차 함수, 146페이지, 유형 6번째, 1차 함수의 함수값부터 한번 가보죠. 자, 유형 6번째, 그지? 1차 함수의 함수값. 함수값이 뭐였냐면은 당연히 x값이 뭐다 라 이렇게 나오면은 그것을 이제 식에다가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 바로 함수값이었다 라는 거. 그래서 959번 보시면은 1차 함수 fx가 ax-8일 때, 그리고 f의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일 때 f의 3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다. 그지? 자, 당연히 이제 요 주어진 요 조건을 가지고, 그죠? A 값, x 앞에 있는 요 미지수 값을 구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값이 마이너스 2입니다 라는 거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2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a는 6 이렇게 되고 a는 마이너스 6이 되네요. 이렇게. 그쵸? 요거를 이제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은 fx는 뭐다? Fx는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 이렇게 된다. 그치? 그래서 마지막으로 뭘 찾아야 돼? f3의 값을 찾아라. 즉 x자리에 3을 대입해서 나오는 값을 찾아라. 그래서 f3은 얼마다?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26 이렇게. 그치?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지에 2번 이렇게 하면 되죠. 960번, 961번 너희들 풀어보시고 962번 서술형 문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962번 보시면은 fx가 ax 플러스 b이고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2가 5이고 f의 2가 마이너스 3일 때 fk가 0다.
자, 이거를 만족하는 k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지? 자, 당연히 자, 얘 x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5가 됩니다. 그래서 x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5 이렇게 쓰면 돼요. 그리고 f의 2는 마이너스 3이다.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값이, 그걸 계산한 값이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2를 대입하면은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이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돼? 연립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래서 두 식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a 그리고 없어지고 는 8. 그죠? 5 빼기 빼기 3이니까 5 더하기 3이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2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4가 되지. 4. 4 더하기 b는 5니까 b 값이 1이 되네요. 이렇게 b 값이 1. 따라서 fx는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b 자리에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고, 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야? fk는 0. 그죠? k를 대입하면 0이 된대요. 그래서 k를 대입해보자. fk, x 자리에 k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이 0이 돼야 된대요. 그쵸? 따라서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k 값은 그럼 얼마다? 2분의 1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 밑에 있는 963번도 너희들 숙제가 됩니다. 그쵸? 유형 7번으로 가볼까? 유형 7번. 유형 7번 보시면은 유형 7번. 1차 함수의 그래프에 위의 점. 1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그죠? 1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을 찾는다. 무슨 말이야? 좌표가 주어졌을 때 x값을 대입했을 때 그 y값이 나오면은 그 x좌표, x값과 y값을 순서상으로 모은 것을 우리는 좌표라고 하잖아요. 그죠? 좌표로 찍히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그런 식을 만족하는 x와 y값이라면은 아, 그 1차 함수식 위에 있는 점이다. 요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964번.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위의 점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 마이너스 2,7. 그죠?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7이 나오면은 이 1차 함수 위의 점이고 7이 나오지 않으면 1차 함수 위의 점이 아니다 라는 거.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4 더하기 3이니까 그죠? 7이 나오죠. 그래서 이 점은 이 1차 함수 위의 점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2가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다 대입하면 1이 되죠. 1 더하기 3. 1 더하기 3, 2가 아니죠. 그치? 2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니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지에 2번. 이렇게. 965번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966번 같이 한번 풀어보자. 소설 문제입니다. 그지? 966번. 966번 보시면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a. 그죠? 이거의 그래프가 두 점, 2,1하고 그 다음에 b, 3을 지날 때 ab의 값을 구하세요. 자, 어떻게 문제 푸는 거예요? 2,1을 대입해서 미지수 a 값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b, 3을 대입해서 b의 값을 우리가 찾아가면 되는 그런 전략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2,1을 대입하면, 2,1을 식에다 대입하면 x자리에 2, y자리에 1. 1은 자, 2가 여기 대입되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a. 따라서 a는 2 이렇게 찾을 수 있네요. 그치? 자, 그래서 우리 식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가 되고, 여기에 누굴 대입하는 거야? 그죠? b, 3을 대입해가지고 b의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b, 3을 대입하면 자, x자리에 b, y자리에 3. 그래서 3은 마이너스 2분의 1b 더하기 2가 되고, 2가 넘어가면 1은 마이너스 2분의 1b가 되고, 따라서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되죠. 이렇게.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찾아라 그랬죠? 마지막 a와 b를 곱하세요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죠? 967, 968 너희들 풀어보시고요. 풀어보시고 969번 가보자. 969번. 자, 969번 보시면은 1차 함수가 아니고 1차 함수 y는 2분의 1x 그 다음에 플러스 k의 그래프가 점 2, 마이너스 3을 지난다. 이 그래프 위의 점 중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했다. 그치? 자, 그렇다면은 일단은 이 1차 함수가 2, 마이너스 3을 지나니까, 그죠? 대입을 먼저 해야 되겠죠. 대입을 먼저 해서 k값을 먼저 구해보자. K값을. 그래서 얘는 x자리에 2, y자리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은 1 더하기 k가 되니까 k값이 마이너스 4네, 그지? 이렇게. 그래서 대입하면은 따라서 주어진 1차 함수는 2분의 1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 여기에 x좌표, y좌표 같은 점이 있대. 그래서 그 점을 a, a라고 해서 대입을 해봅시다. 그지? x좌표, y좌표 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두면 돼요. 그래서 a, a 대입하면은 a는 2분의 1a 빼기 4가 되고, 그죠? 넘어가면은, 그죠? 2분의 1a가 되죠. a에서 2분의 1a를 빼는 거니까 2분의 1a가 되고 마이너스 4. 그래서 a는 얼마입니까? 양변에 2배 2배 하면 마이너스 8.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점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유형 8번. 유형 8번 보시면은 1차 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 그죠? 평행이동. 아, 평행이동이 뭔가요? 평행이동은 그 모양과, 그죠? 모양과 이제 크기를 바꾸지 않고 그 위치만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평행이동입니다. 그죠? 우리는 지금 알고 있는 평행이동이 뭐예요? 그죠? Y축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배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값만큼 어떻게 하면 돼? 그 값만큼 이런 식에다가 더해주기만 하면 돼. 아주 쉽죠? 자, 그래서 970번. 970번 보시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그죠? 이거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이렇게 평행이동하였더니 뭐가 되었다? y는 2분의 1 ax의 평행이동하였더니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와 겹쳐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y는 2분의 1 ax 마이너스 3 이렇게 평행이동한 값을 뒤에다가 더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에다가 요 m만큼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얘랑 얘랑 어떻게 됐다고? 겹쳐졌다. 무슨 말이야? 같아졌다. 그지? 일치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x는 x끼리 비교해서 a 값은 뭐야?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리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비교해서 m 값은 얼마야? m 값은 마이너스 8. 이렇게 구하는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그지? 그래서 a와 m의 값을 곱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a와 m의 값을 곱하면 얼마가 된다? 이렇게 해서 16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그지?
아무래도 영상 수업이다 보니까 그 말을 평소처럼 하게 되면은 조금 너희들이 지루할 수 있어요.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조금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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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또박또박 이렇게 이야기하려고 해요. 유튜브로 보다 보니까 이 배속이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빨리, 그죠? 또박또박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971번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요. 972번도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 저와 같이 973번 한번 마무리 한번 가보죠. 973번. 973번 보시면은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 이동하고, 그리고 이동했더니 이렇게 일치했다고 합니다. 얘랑 일치했대요. 누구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1이랑 일치했어요. 그죠? 겹쳐졌다. 이때 1차 함수 3x 마이너스 k의 그래프를 하나 더 있네요. Y는 3x 마이너스 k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면 그래프식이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Y축 방향으로 뭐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 식에다가 그 값만큼 더해주면 된다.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 식을 y축 방향 5만큼 이동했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이야? 여기다가 5를 더했더니, 그죠? 얘가 되었다. 그래서 k 값은 얼마야? 그죠? k 플러스 5가 11이 돼야 되니까 k 값이 6이 돼야겠지. 그지? k 값이 6. 자, 그럼 마찬가지. 그러면 이제 y는 3x 마이너스 6이란 녀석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3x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 2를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1차 함수 식은 어떻게 됩니까? 3x 마이너스 8. 이렇게. 그죠? 평행이동 문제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지? 아홉 번째 유형으로 갑니다. 아홉 번째 유형. 아홉 번째 유형 보시면은 평행이동한 그래프 위의 점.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평행이동은 평행이동을 하고, 그죠? 평행이동대로 하고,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어떻습니까? 그래프 위의 점은 x값을 넣었을 때 그 순서상으로 나와 있는 y좌표의 값이 나오면 그래프 위의 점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그래프 위에 있지 않다라는 거. 자, 그래서 974번 보시면은 974.
1차 함수 y는 2x-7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p, 0을 지날 때 p, 0을 지날 때 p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그래프를 y축으로 4만큼 이동했다. 이 식에다가 4를 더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평행 이동하게 되면 y는 2x-3이 되고, 근데 이 그래프가 p, 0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p, 0 대입하면 된다, 그지? x자리에 p, y자리에 0 대입하면 되니까 0은 2p-3. 따라서 p 값은 얼마다? 2분의 3. 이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지에 몇 번입니까? 4번. 이렇게 하면 됩니다. 975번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요. 976번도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 977번 이제 서술형식 한번 풀어보세요. 써보세요. 쓰면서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우리는 978번, 그죠? 한번 풀어볼게요. 978번 보시면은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0, 그죠? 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자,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뭘 지난다고요? 2-a, 2a를 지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를 지날 때 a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0에다가 플러스 b, 그죠? 그 값만큼 더해주면 돼요. 자, 근데 여기에서 뭐부터 대입해야 될까? 얘부터 대입하면은 이제 값이 안 나오겠죠, 그죠? 얘부터 대입해서 b 값을 구한 다음에 다시 얘를 대입해서 a 값을 구하는 전략으로 문제를 풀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는, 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은 4 빼기 10 더하기 b가 되고, 그죠? 다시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6 더하기 b니까 b 값은 얼마야? 이렇게 해서 2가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그대로 계산하면은 y는, 그죠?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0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다 뭐를 대입한다고? 그죠? 이제 얘를 대입해서 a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보이나? 그죠? 2-a, 2a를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요게 x자리, 요게 y자리니까 2a는, 그죠? 마이너스 4배의 2-a 마이너스 8이 되고, 그죠? 그리고 2a는, 그죠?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8 더하기 4a 그리고 마이너스 8. 그래서 얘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16. 그래서 a는 8. 이렇게 이제 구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뭐 하라 그랬습니까? A와 B를 곱하라 그랬죠. 그래서 B 값이 2고 A 값이 8이니까 A와 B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A와 B를 곱하면 이렇게 해서 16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10번째 유형. 오늘 수업의 1차 C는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잠시 후에 이제 11 유형 11부터 유형 15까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것도 보고, 그리고 오늘 5시에 그죠? 숙제를 다 해서, 그리고 이제 오늘은 학원 오는 게 아니라, 사진으로 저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교재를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유형 10번 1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 그죠? x절편과 y절편, 그죠? 자, 어쩌면 이제 좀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x절편이 뭐예요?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점의 x좌표, 그지? 그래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Y가 0일 때 x의 값, 그죠? 그래프식에다가 y 자리에 0을 대입하면은 이제 나오는 x의 값. 그리고 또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Y는 ax 플러스 b라는 식에서 x절편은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그죠? 자, y절편은 뭐예요? Y절편은 역시 그래프와 누가 만나요? 그래프와 y축이 만나서 만나는 점의 y좌표. 그지? 그리고 이건 또 어떻게 구한다고? X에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y의 값. 이렇게. 그러면 y는 ax 플러스 b라는 식에서 y좌표는 뭐다? 실제로 x에 0 대입하면 뭐만 남아요? b만 남죠. 그지? Y절편은 b. 요렇게. 그지? 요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해두면은 x절편, y절편 구하는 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979번. 979번 보시면은 y는 2x 마이너스 6, 그죠? 요거에 x절편을 a, x절편을 a라고 했고, 그 다음에 y절편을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x절편 어떻게 구한다고요? 그죠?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그래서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그래서 3. Y절편 어떻게 구한다고요? DA는 상수항이 y절편이라고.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더하기 b는 얼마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 너무 빠르다고요? 다시 되돌려 볼 수 있잖아. 귀찮다고요? 조금 귀찮아도 한 번만 더 보세요. 잘 안 된다면. 알겠지? 980번, 981번, 982번은 숙제고요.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저한테 검사 맡으시면 되고요. 983번 갑니다.
983번 서술형 문제인데요. 1차 함수 y는 4분의 3x-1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4분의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을 각각 ab라고 하면 ab분의 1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거를 y축 방향으로 4분의 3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여기에다가 4분의 3을 더하면 된다고. 그래서 y는 4분의 3x 마이너스 1에다가 4분의 3 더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치? 자, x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4분의 3분의 마이너스 4분의 1 얼마입니까? 3분의 1이죠. 그지? 3분의 1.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에 나누는 것과 같다. 그리고 y절편은 벌써 이제 그죠? 알고 있죠? 뭡니까? x가 0일 때 y 값이가 요 상수항이 y절편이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됐나요? 자, 근데 이거를 뭐라고 했고 이거를 a라고 했고 이거를 b라고 했는데 ab분의 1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ab분의 1의 분의 1의 값을. 그러면 ab를 곱하면 얼만데? A와 b를 곱하면 그죠? 마이너스 12분의 1분의 1이죠. 그치? 계산하면 얼마야? 그치? 마이너스 12. 그죠? <laughs> 1 나누기 마이너스 12분의 1이니까 1 나누기 마이너스 12분의 1이니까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그래서 1 곱하기 1분의 마이너스 12가 되어서 마이너스 12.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 조금 있다가 다시 2차시 공부합시다. 잠깐 쉬었다가 물 한 잔 마시고 바람 좀, 바람 쐬면 안 되네요, 요즘은. 잠깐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2차시 공부하도록 해요.